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자, 저는 부산 구석구석 골목골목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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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니면서 부산을 소개하는 남자, 부산 꼴통할배입니다. 부산 꼴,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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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탕, 띠리리링, 땅땅, 땅따랑 땅, 땅땅. 예, 끝난 줄 알았지? 또 있다. 띵띠린띠 똥똥. <laughs> 자, 제가 부산만 다니다가 오늘 요 양산입니다. 양산. 요 보시면은 양산 컬처 아트 센터, 예, 양산 문화 예술회관. 자, 요 옆에 보시면은 요가 저 양산시청입니다. 예, 옆에 저 건물이 양산시청. 예, 저기 양산시청입니다. 시청. 예, 오늘 제가 갑자기 뜬금없이 양산을 왜 왔을까요? 그 양산이 고향인 가수 양지원 가수님의 오늘 요 공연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양지원 가수님의 공연을 직접 보기 위해서 이 공연장을 지금 왔고요. 제가 지금 허블나게 뛰어왔습니다. 양산역에 내려가 여기까지 지금 막 비를 쫄딱 맞고, 예, 지금 막 몸이 축축합니다. <laughs> 예, 오늘 양지원 가수님의 공연 기대를 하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들어가서 또 재밌게 한번 보고 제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많이 맞았고요. 아이고, 땀도 좀 나고. 자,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행사는 주체가 보면은 양산 봄맞이 음악회입니다. 양산, 요 보시면은 양산 봄맞이 음악회 되어 있는데, 오늘 그 양산 그 윈드 오케스트라, 예, 양산 윈드 오케스트라 공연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우리 양지원 가수가 그 양산이 또 고향입니다. 양산에서 태어나서 자랐기 때문에 양산 지역을 또 대표하는 가수로서 이렇게 또 이게 공연으로 여기 보시면 양지원 가수 딱 돼 있습니다. 예. 작년에도 양지원 가수 왔고요.
예전에 처음 보자.
지금 우리 JPL 지원왕자 러브 팬분들은 얼마나 왔을까요? 한번 봅시다. 예, 저 앞에 쭉 앉아 계시네. 일단 제가 자리를 잡아야 되니까 오늘 일단 내려가서 자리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로 잡아야 화면을 잘 할 건데.
자, 우리 빨간 옷은 다 양지원 팬들입니다. 여기 앉아도 되나요? 앉아도 됩니까? 아, 예, 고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보시면은 양지원 공연도 있지만 일반 우리 지역사회 공연이기 때문에 많은 또 양산 시민들께서도 지금 오셔가지고 공연을 보시기 위해서 지금 대기를 하고 있고요. 자, 오늘 그 비가 오는 관계로 뭐 우리 또 양지원 JPL 팬클럽 회원들은 예전보다 전에 우리 작년에 할 때는 제가 여기 작년에도 왔었거든요. 작년에 할 때는 굉장히 거의 막 절반 이상 우리 그 방금 들어왔던 그 공연장 절반 이상을 우리 JPL이 차지를 했던 것 같은데 오늘은 아직 이런 시간이 조금 이른 시간입니다. 그죠? 그래서 그러는가 아직은 그렇게 많이 많이 오신 것 같지는 않거든요. 잠깐 더워서 나왔습니다. 아우, 제가 얼마나 뛰어왔던지 늦을까 싶어가지고 땀을 좀 흘리고 왔더니 지금 비도 맞고 이래가지고 몸이 축축하네요. 자, 그래서 오늘 일단 나왔고 지금 오늘도 우리 양지원 가수님의 멋진 공연을 기대를 하면서 한번 또 지켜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공연장 내에서는 화기물질의 사용을 엄격히 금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서 현장에서 지금 공연 시작 전 현장의 모습을 마치고 본 공연의 양지원 가수님의 공연을 녹화 촬영해서 오늘 저녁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각 층의 비상구를 이용하여 공연장 내로 안전하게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연장 안전사고에 대한 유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Please note the safety information in the theater as follows. The use of flammable materials is strictly prohibited in the theater. Watch your steps when using the stairs when moving inside the theater and use slowly in order. Move out of the theater safely when the theater exits are prohibited.